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징, 나는 당신의 거짓말을 알고 있다. 사실은 이 말들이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거짓말을 할 때 나타나는 몸의 제스처는 다른 행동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제스처는 표현하는 한계가 있고 우리는 몇 개 안 되는 바디랭귀지 제스처를 중복적으로 사용하며 많은 표현을 하며 살아갑니다. 저는 독일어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릴 기사의 내용은 비즈니스맨들의 도움이 될 만한 경영정보 및 기업문화 등의 소식을 모아서 전달하는 독일 주간지 매니저 매거진의 2017년도 기사입니다. 기사 제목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말하고 있다 question mark이고요. 조금 오래된 기사지만 내용이 짧고 흥미로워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대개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바디랭귀지로 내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모든 분들이 다 아시죠. 그래서 사람들은 누군가 거짓을 얘기할 때 나는 그것을 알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런 해석이 틀릴 경우가 아주 많죠. 이번 기사는 사실 거짓말을 판독해내는 것이 그리 쉽지 않다는 내용을 전달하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관계에서 자신을 과신하여 잘못된 해석으로 손해를 보고 사업관계를 오해할 수 있는 독자들에게 오판을 하지 말며, 즉 사내 직원과 비즈니스 파트너를 쉽게 판단하지 말 것, 거짓말 판단에 조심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기사입니다. 기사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몸으로 자신의 거짓을 표현하고 있고 이에 대해 모든 이가 알고 있다고 믿는다며 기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오늘날만이 아니고요. 예전에도 이런 믿음이 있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진실을 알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많은 돈을 써왔고 그 사실이 시대를 지나도 변함이 없습니다. 예전 과거에는 현인에게 물어봤고요. 중세에는 마녀들에게 가서 물어봤으며 현대는 비싼 돈을 주고 세미나를 듣거나 또는 거짓말에 관한 DVD를 사서 연구하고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의 목표는 똑같다고 기사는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거짓말인지 아니면 진실을 얘기하는지 이를 알기 위한 것이죠. 사람의 행동 패턴에서 거짓말을 읽어내려는 연구는 지난 미국 9.11 테러 월드 트레이드 센터 공격 사건 후 급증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예산을 들여서 잠재적인 테러리스트들을 색출하려는 연구가 본격히 진행이 된 건데요. 당연 정보기관에서 진실과 거짓에 관한 사람의 행동 패턴에 대한 연구를 집중했고 사회의 분위기도 거짓말하려는 사람을 미리 알아낼 수 있다는 화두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Lie to Me 같은 드라마도 나오게 되었고요. 이 드라마를 보다 보면 정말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태도에서 거짓과 진실을 구분할 수 있는 듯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가장 잘 알려진 특징은요. 거짓을 얘기할 때 평소보다 더 입을 자주 다물고 있고요. 아이 컨택, 즉 말하는 상대방의 눈을 잘 안 쳐다본다는 것인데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눈동자를 왼쪽 위로 올리는 경향이 있다고 신문은 전합니다.
이는 섬세한 행동, 즉 아주 미세한 얼굴 근육의 움직임인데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말하는 것을 믿을만하다고 증명하려 하거나 태연한 척 하다 보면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다른 예를 들어 가정을 해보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문은 예를 들어 독자분들이 지금 동료와 즐거운 잡담을 나누고 있다 생각해 보시라고 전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얘기를 나누는 중 문득 사장님께 보내야 할 중요한 이메일을 보내지 않았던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때의 행동은 입술을 다물거나 아예 손으로 입을 막거나 또는 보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게 될 겁니다. 어떨 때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 놀라서 입술을 깨물며 입을 다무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거짓말을 판독하는데 가장 큰 어려움이 있다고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동을 통해 거짓을 알아내는 데 있어 바디랭귀지를 읽어내는 것이 main problem이 아니고 바로 뇌를 읽어내는 것이 problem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신문은요, 사람들은 상대방의 행동과 제스처를 언제든지 읽어낼 수 있다고 전하면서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어떤 특정 생각이 구체적인 특정 제스처와 특정 행동을 만들어내는지 결국 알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짓고 있습니다. 이는 뇌를 스캔하는 장비의 도움을 받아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신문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생각에 대해 그 어떤 행동을 연결시키기에는 우리의 바디랭귀지는 너무 불명료하다는 것이죠. 물론 학문적으로 사람들이 놀라 두려워할 때, 숨고 싶을 때 또는 뒤로 물러나려고 할 때 얼굴과 몸에서 나타나는 시그널은 읽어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시그널이 거짓말의 결과인지에 대한 대답까지 학문적으로 대답한다면 이 또한 학문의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놀라고 숨고 싶고 그럴 때 사람의 표정과 제스처로 나오는 것을 통해 놀랬다, 숨고 싶어 한다까지 유추가 학문적으로는 가능한데, 놀란 이유가 거짓말이 들통나서인지 아니면 숨으려는 이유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인지 학문적인 유추가 사실 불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여기서 학문적인 유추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증명할 수 있는 유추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신문은 사람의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거짓을 증명하는 정확도는 2006년 텍사스 대학 연구를 근거해서요, 단지 54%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텍사스 연구조사가 가장 많은 샘플링으로 이루어진 연구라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그래서 훈련받은 경찰관도 이 54%보다 잘할 수 없다고 전하며 신문은 차라리 그냥 거짓말을 판단하고 싶으면 찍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사람들의 거짓에 관한 행동 규칙을 노력해서 배우고 거짓말인지 아닌지에 대한 의미를 부여해 다른 사람들을 열심히 관찰한다 할지라도 맞을 확률이 그냥 찍는 확률과 똑같다고 지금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독자들이 혹시 거짓말 탐정을 만나신다면 그분을 향해 CIA에 지원할 것을 권장하라고 말합니다. 왜냐면요, CIA는 아직도 여전히 그리고 아주 급하게 이런 능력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의 성향, 즉 행동 패턴을 알고 있을 경우, 그러니까 늘 조용하던 사람이 흥분한다든지요, 아니면 활기찬 행동을 보이던 사람이 얼게 되면 이런 상황은 특이하겠지만 그렇다고 그런 행동들이 거짓말과 진실에 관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니 거짓말한다는 느낌을 받지 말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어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